이고요. 여기 이제 세 개가 와 있는데 음, 유튜브 썸네일까지 만들었어? 올리라는 거야 뭐? 뭐 리메이크? 하, 나 이거 좀 이거 흑역사 이거 좀 봉인해야 되는 노랜데 이거 왁굳님의 뜻대로 이 노래 나 좀 별로 안 좋아했는데 너무 숭배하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이거 항마력 영상인데 약간 뭐야 이거 이걸 리메이크 했다고? 퀄리티 개 좋아졌네? 아니 보컬 아 논란님 또 불렀어 이거?
요즘은 어떤 방송을 봐도 재미가 없고 늘어만 가는 팔로우는 의미 없고 다가오는 수많은 칼뱅과 채팅 금지에 도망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을 뿐.
아, 지 아 진짜 왜 그래? 제 정신 있냐고. 아, 좀 노래 실력 좋은 것 같, 좋아진 것 같다?
차라리 캠 방송이라도 보면 재밌을까? 캠 방송도 다 거기서 거기야 재미없어. 인터넷 속에 내가 볼 수 있는 방송들은 난 몰라 알 수 없는 걸.
너무 그런 식으로만 생각하지 마요. 그것은 당신이 지금보다 훨씬 멋진 방송을 볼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거 주르르야?
모든 건 왁굳님의 뜻대로 그분 방송 뜻대로 우리 모두 왁굳형을 사랑하니까.
오, 고멤 퀄리티 뭐야?
다양한 게임 방송 훈수두고 싶어도 형이라면 이런 것도 좋은 걸.
아니 일러스트가 개잘 됐네.
해외에서 시청하는 팬츠도 유튜브도 투스도 왁형 방송 즐기면서 살아가잖아.
사는 게 힘들어도 왁굳형만 있다면 우리에겐 즐거움만 남는 걸. 그저 왁굳형의 방송을 보고 싶을 뿐이야. 분명 모든 팬츠들이 전부 그렇겠지만 왕물어 날림에서 유뱅이란 공지를 보면 또다시 울적한 하루가 반복될 뿐.
이 와중에 조용히 묻어가는 별나무.
왁튜브로 외로움을 달래볼까? 이것도 재미라고 말하면 꿀잼인데 하지만 이것도 모두 다 봤던 것들 뿐이야. 아무런 감흥 따윈 없는 걸.
아주 마냥 왁굳형이 방송 켜주신다면 그것은 분명 왁굳형의 팬츠들을 위한 따스한 무언가를 품고 있기 때문이야.
음, 아니야.
모든 건 왁굳님의 뜻대로, 그분 방송 뜻대로, 우리 모두 왁굳형을 사랑하니까.
그땐 알림 울리고 나의 노래도 하면 우리 모두 행복해질 수 있어.
남자든 여자든 중요한 건 팬츠라는 그 마음, 그것만으로 우리는 살고 있잖아. 사는 게 힘들어도 왁굳형의 방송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
오늘은 일찍 방송이라고는 하시지만 의외로 내일 한참 방송해 주실지도 모르는 걸.
방금 웹툰 하신 분이 그린 것 같은데? 웹툰 하신 분.
가끔씩은 잔잔한 노가리 방송 새벽 동틀 때까지 함께 했으면.
모든 건 왁굳님의 뜻대로, 그분 방송 뜻대로 조금 더 왁굳형을 사랑할 테니 내일 방송 있겠지, 모레 방송 있겠지, 그저 오래 방송해 주길 바래.
모든 건 왁굳님의 뜻대로 모든 걸 감사하며 방송 켜주신 것만으로도 좋은 걸. 구독 바로 누르자. 왁튜브 구독 좋아요 왁굳 방송 오래 할 수 있도록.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씨발 저거 뭐야? 아니 근데 일러스트레이터가 이게 몇 명이 갈린 거야 여기에. <laughs> 씨발. 야, 이거 만드는데 일러레가 몇 명이 갈린 거야 지금. 어? 애들 혹사시켰네. <laughs> 야, 아, 일러가 근데 진짜 존내 다양하게 개 많이 나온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게 원래 그 논란님, 논란 슈슈잉이 보알쿵 세 명의 흑역사가 들어있는 노래거든. 어. 근데 <laughs> 예, 근데 어 아니 근데 이걸 리메이크 할 줄은 몰랐네. 근데 나는 이거 너무 숭배하는 <laughs> 것 같아서 씨발 가사가 씨발 존나 부담스럽고 나는 이 노래가 싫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 리리메이크는 안 돼. 오늘 여기까지야. 어쨌든 근데 존내 잘 만들었습니다. 예. 어 존내 잘 만들었고 예, 어쨌든 준내 잘 만들었네요, 진짜. 예, 진짜 잘 만들었다, 야. 어, 어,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감사드리고요. 어, 고맙습니다. 예. 어, 이거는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음, 근데 이거는 약간 진짜 내수다. 어. 극내수다, 극내수. 근데 리메이크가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지긴 했네. 어, 옛날에는 알쿵님 혼자 다 그렸었는데, 내 기억으로. 어, 아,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아, 잘 봤습니다, 킹아. 어, 어, 예, 고맙습니다. 음, 어, 좀 이렇게 그, 그만 이제, <laughs> 왁굳님의, 어, 그만 숭배, 이제, 예. 자, 그만 숭배하라고, 이거 진짜 아니야. 어, 그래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어, 잘 봤습니다. 일단은 그 퀄리티 너무 좋았어요.